농협선보교육, 본래회의, 일정이 빡빡하구만.
지하 이 층입니다. 올라갑니다. 오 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뭐야? 여섯 시 반도 안 됐는데 왜 이렇게 일찍 왔어요? 예? 잠을 못 잤어요? 왜요? <laughs> 예? 본인에게 엄청난 기회가 온 것 같다고요? <laughs> 집이 구로죠? 오는데 얼마나 걸렸어요? 아, 한 시간 삼십 분? 음. 어, 저희 일은 체력도 정말 중요해요. 음, 잠 안 자고 이렇게 출근하지 말고요. <laughs> 저희 일은 꾸준하게 하는 게 중요해요. 하루 이틀 할 것도 아니잖아요. 그쵸? 참, 저도 처음에 보험회사 출근했을 때가 생각나네요. 어, 잠깐 강의장으로 오세요. 일 플러스 일은 정답이 뭐예요? 어렵죠? <laughs> 이요? 이 맞아요?
맞죠? 수학이, 수학의 개념으로 보면 맞죠? 자, 근데 인생이 정답이 있어요? 있어요, 없어요? 어, 저희 일도 그동안 선배님들이 닦아놓으셨으니 저희가 이렇게 큰 문제 없이 일할 수 있는 거랍니다. 절대 그동안 선배님들이 겪어왔던 실수를 하면 안 되겠죠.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자신 생각대로 할 거라면 그냥 하지 마세요, 그냥. 아셨죠? 자, 자, 함께, 함께 시작해 봅시다. 화이팅!